네, 그러면 이제 런처 롤러를 사용해서 par4홀 경기를 진행해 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선을 정했어요. 이 라인을 정해서 이 롤러 존 안으로만 공이 들어왔을 때 그때만 롤러를 칠 거예요. 다른 곳으로 가면 롤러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룰을 정했고, 벽에 공이 맞거나 다른 곳에 공이 맞아도 상관없어요. 공 떨어진 곳 거기서 다음 샷을 그대로 이어서 할 겁니다. 자, 그리고 항상 채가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 조심하시고 휘두를 때 뒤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 스윙하도록 할게요. 선생님, 그러면 쳐보도록 할게요. 런처도 마찬가지로 공이 많이 구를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 살살 잘 치셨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굴러왔죠. 너무 잘 치셨는데요? 다 왔어요. 나이스 샷. 네, 벽에 부딪혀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벽에 붙게 되면 다음 샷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요. 잘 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약할 것 같네요. 지금까지는 처음 공 위치 런처 패드로 조절하시고 멀리서 보시고 롤러도 칠 때 공 화살표 있으니까 조절해서 치셔도 됩니다. 화살표 있습니다, 공에. 이렇게 맞춰서 치세요. 아! 이렇게 되면 다시 런처로 공을 쳐야 됩니다. 네, 런처 패드 놓으실 때는 공을 위치를 아무 곳에나 놔두고 런처 패드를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공 위치 항상 뒤에 패드를 놓고 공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와야 롤러 좋습니다. 다시 런처 주셔야 되고요. 다음 선생님. 잘 쳤어요. 나이스 샷. 아, 들어왔어요.
오, 뒤로 아웃. 서드 샷. 네, 들어왔어요. 다음번에 롤러로 칠 수 아. <laughs> 방향 설정하시고. 아, 좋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봐야 돼요. 뒤에 와서. 아, 버디, 버디 펫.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네 번째 샷, 파 putt. 나이스 파.
나이스.
아, 파 찬스. 아.
그만, 그만.
네, 그래도 네, 나이스 보기. 플러스 1점. 네, 이번에는 파5 홀로 준비를 했고요. 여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물을 설치해서 옆으로 돌아가서 샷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길이는 똑같지만 장애물이 생기게 되면 돌아가는 걸 생각해서 길게 파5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똑같이 장애물에 부딪히게 되면 원래 자리로 돌아가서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선생님 바로 샷 진행하도록 할게요. 괜찮아요. 이렇게 벽에 맞고 공이 굴러서 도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 뚫고 지나갔어요. 오, 제일 잘 친 것 같은데 벽에 맞고, 아, 롤러 라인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되면 원래 자리로 돌아가서 세컨 샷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세컨 샷 바로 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멀리 계신 선생님부터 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샷입니다. 세컨 샷. 잘 치셨어요. 조금 짧아요. 이 벽에 붙어있는 공이기 때문에 백스윙을 크게 하면 벽에 부딪힙니다. 이렇게 부딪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샷이 되겠어요. 그래서 룰을 정하실 때 이런 것도 정해야 돼요. 공이 벽에 붙어있으면 뺏어치기 해준다, 아니면 그대로 그냥 어렵게 친다. 요거는 각자 다르게 룰을 적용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공 그대로 칠 겁니다. 벽에 붙게 되면 그 붙은 채로 공을 치게 될 겁니다.
네. 잘 쳤어요. 커요. <laughs> 여기 모르겠는데요. 네, 들어왔어요. 괜찮아요. 들어왔어요. 다음번 세 번째 샷. 아, 좋아요. 나이스. 아, 빨리. 아, 벽에 붙은 공이라 어려워요. 네. 잘 쳤습니다. 아, good shot. 버디 펫. 아, 나이스 버디. 롤러가 계속 안 돼! 버디 펫. Good shot. 오! 오! 아, 괜찮아요. 아, 약해요. 보기 펫, 여섯 번째 샷, 보기 펫. 아, 롤러 선생님. <laughs> 다음번에 끝나겠어요. 네. 잘 쳤어요. 야, 다들 더블 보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블 보기 펫, 플러스 2점. 나이스! 더블 보기. 버디. 아, 더블 보기.